어차피 이 나이에 술 끊으면 뭐해?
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는 반드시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소주, 맥주, 양주, 막걸리. 우리가 즐겨 마시는 이 술들 중에서 65세 이후에는 절대로 가까이에서는 안 되는 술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알고 계신 그 술이 사실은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노년기에 가장 해로운 술이 무엇인지 알게 되실 것입니다. 각 술이 노화된 장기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게 되실 것입니다. 즐겁게 사교 생활을 하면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현명한 방법을 배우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정보가 단순한 금지나 제한이 아닌 더 오래, 더 건강하게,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한 실질적인 조언이라는 점입니다. 끝까지 들으신다면 오늘 저녁 당신의 식탁에 오를 술잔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각 술의 종류별 특성과 노년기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혜로운 하루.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1. 소주, 노년의 가장 위험한 동반자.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하루를 마무리하며 소주 한 잔으로 피로를 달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65세 이후의 몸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소주는 알코올 함량이 약 17 내지 25%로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알코올 분해 능력은 현저히 떨어집니다. 20대 때 2시간이면 분해되던 알코올이 65세 이후에는 4-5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문제인가요?
라고 물으실 수 있겠습니다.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간 손상 가속화. 서울대병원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후 일주일에 소주 한 병 360ml 이상을 꾸준히 마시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간경화 발생률이 3배 높았습니다. 혈압 급상승, 소주 한 잔은 일시적으로 혈압을 20mm Hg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이미 고혈압이 있는 노년층에게는 뇌졸중의 직접적인 방아쇠가 될 수 있습니다. 약물 상호작용, 65세 이상은 평균 3.6가지 약을 복용합니다. 소주는 혈압약, 당뇨약, 항응고제와 같은 필수 약물의 효과를 방해하거나 부작용을 증폭시킵니다.
그래도 소주는 한국인의 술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나 노년기에는 문화보다 생존이 우선입니다. 2. 맥주, 달콤한 함정.
그럼 소주 대신 맥주는 어떨까요? 알코올 도수도 낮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그러나 맥주에는 또 다른 함정이 있습니다. 맥주는 알코올 함량이 4 내지 5%로 낮지만 우리가 마시는 양이 문제입니다. 500ml 맥주 한 캔은 소주 반 잔과 맞먹는 알코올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맥주는 보통 한 캔으로 끝나지 않죠. 더 큰 문제는 칼로리 폭탄, 맥주 한 캔에는 약 200칼로리가 들어 있습니다. 65세 이후 기초 대사량이 급격히 떨어진 상태에서 이는 심각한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뇨 위험, 맥주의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데이터에 따르면 주 3회 이상 맥주를 마시는 노년층의 당뇨 발병률은 비음주자보다 38% 높았습니다. 이뇨작용, 맥주의 강한 이뇨작용은 노년기에 흔한 탈수 상태를 악화시킵니다. 또한 야간 빈뇨로 인한 수면 장애와 낙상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맥주를 마시고 나면 왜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나요? 맥주에 함유된 알코올이 항이뇨 호르몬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신장은 평소보다 더 많은 소변을 생성하게 됩니다. 65세 이상의 노인에게 이러한 탈수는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3. 양주, 고급스러운 위험.
그래도 양주는 좋은 거 아닌가요? 비싸기도 하고.
가격이 건강과 비례하진 않습니다. 양주 위스키, 브랜디 등은 알코올 함량이 35 내지 50%로 매우 높습니다. 소주보다도 훨씬 강한 술입니다. 양주의 위험성. 고농도 알코올 쇼크, 위스키 한 잔 30ml는 소주 한 잔보다 더 많은 알코올을 함유합니다. 이는 노화된 간에 급격한 부담을 줍니다. 위장 점막 손상, 고농도 알코올은 위장 점막을 직접적으로 자극합니다. 65세 이후에는 위장 보호막이 얇아져 위염과 소화성 궤양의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인지 기능 저하, 하버드 의대의 장기 연구에 따르면 양주를 정기적으로 마시는 노년층은 10년 후 인지 기능 검사에서 비음주자보다 평균 15% 낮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양주를 약용으로 소량 마시는 것도 위험합니다. 소화를 돕는다는 믿음과 달리 고농도 알코올은 소화액 분비를 방해하고 장내 미생물 균형을 깨뜨립니다. 4. 막걸리, 건강에 좋다는 오해.
그럼 우리 전통 발효주인 막걸리는 어떨까요? 영양도 풍부하다던데.
많은 어르신들이 막걸리를 건강한 술로 인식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막걸리에는 비타민 B군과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노년기에는 이러한 장점보다 위험이 더 큽니다.
막걸리의 함정. 숨겨진 당분. 막걸리 한 사발에는 약 10g의 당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설탕 약 2.5티스푼에 해당합니다. 당뇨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노년층에게는 위험합니다. 나트륨 함량. 전통 막걸리에는 나트륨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고혈압이 있는 노년층에게는 적신호입니다. 발효 지속. 막걸리는 살아있는 술입니다. 병 속에서도 발효가 계속되어 알코올 함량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노년층이 예상보다 많은 알코올에 노출될 위험이 있습니다.
막걸리가 장에 좋다는데 그건 사실 아닌가요?
부분적으로는 맞습니다. 막걸리의 유산균은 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유산균은 요구르트나 김치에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알코올 없이 말이죠. 5. 와인, 레드와인의 신화와 현실.
와인은 어떤가요? 심장에 좋다고 들었는데.
와인, 특히 레드와인이 심장 건강에 좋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산화 물질 때문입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들은 이러한 효과가 과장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와인의 진실. 용량의 함정. 와인의 건강상 이점은 극소량 하루 100ml 미만에서만 나타납니다. 그러나 실제 한 잔 150ml는 이미 이 용량을 초과합니다. 암 위험 증가. 국제암연구소 IARC는 와인을 포함한 모든 알코올을 확실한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특히 65세 이후에는 구강암, 식도암, 간암, 대장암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탄닌과 두통. 레드와인의 탄닌 성분은 노년층에게 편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혈압약과 상호작용하여 효과를 감소시킵니다.
그래도 프랑스 사람들은 와인 마시면서 오래 살잖아요.
이것이 바로 프랑스의 역설이라 불리는 현상입니다. 그러나 연구자들은 와인보다 지중해식 식단, 규칙적인 식사 패턴, 사회적 연결망이 더 중요한 요소라고 지적합니다. 6. 노년기에 가장 위험한 술은? 여기까지 각 술의 위험성을 살펴봤는데 과연 65세 이후에 가장 위험한 술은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답은 가장 자주 마시는 술입니다. 서울 아산병원 노년내과 김 교수의 말을 인용하자면
노년기에는 특정 술의 종류보다 습관적 음주가 더 위험합니다. 매일 마시는 소주 한 잔이 주말에만 마시는 양주 한 병보다 건강에 더 해롭습니다.
핵심은 빈도와 습관입니다. 65세 이후의 몸은 알코올 분해 효소, 알코올 탈수소 효소의 활성이 감소합니다. 신장 기능이 약 40% 감소하여 알코올 배출이 지연됩니다. 체내 수분 비율이 감소하여 동일한 양의 알코올이 더 높은 혈중 농도를 만듭니다.
이로 인해 젊었을 때는 아무렇지 않던 한 잔이 노년기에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7. 그렇다면 노년기에는 어떻게 마셔야 할까? 완전한 금주가 최선이지만 인생의 즐거움도 중요합니다. 다음 원칙을 지키면 건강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1, 3, 1, 2 원칙. 주 3회 이하, 한 번에 한 잔 이하, 최소 2일의 금주일을 가지세요. 이 식사와 함께 빈속에 마시는 것은 금물입니다. 항상 식사 중간에 천천히 마시세요. 삼수분 보충, 술 한 잔당 물 한 컵을 마셔 탈수를 예방하세요. 4. 약물 확인, 복용 중인 약물과 알코올의 상호작용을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5. 사교에 집중, 술 자체보다 사람들과의 만남에 의미를 두세요. 비알코올 음료로 대체해도 충분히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 일본의 한 장수 연구에서는 술을 마시는 자리에 참석하되 실제로는 마시지 않는 노인들의 수명이 가장 길었습니다. 알코올의 위험은 피하면서 사회적 교류의 이점만 취한 것이죠. 8. 건강한 대안 노년기에 즐길 수 있는 음료. 알코올 대신 다음과 같은 건강한 대안을 고려해 보세요. 보리차, 한국 전통 음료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콤부차, 발효 음료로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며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모크테일, 비알코올 칵테일로 사교 자리에서 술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녹차, 카테킨이 풍부해 인지 기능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석류 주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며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이런 대안 음료들은 알코올 없이도 풍부한 맛과 사회적 의식을 제공합니다. 9. 진짜 사례, 술을 끊고 인생이 바뀐 어르신들. 마지막으로 실제 사례를 통해 변화의 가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박종철님 72세,
40년간 매일 소주 한 병을 마셨습니다. 간 수치가 위험해져 1년 전부터 완전히 끊었더니 혈압이 정상화되고 당뇨약 용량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맑은 정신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 좋습니다.
김영수님 68세,
퇴직 후 우울감으로 매일 맥주를 마셨습니다. 대신 산책 모임에 가입한 지 6개월 만에 8kg가 빠지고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습니다. 이제는 술 생각이 거의 나지 않습니다.
이명자님 76세.
50년 넘게 마신 막걸리를 끊고 보리차로 대체했더니 만성 두통이 사라졌습니다. 손떨림도 크게 줄어 다시 붓글씨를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65세, 70세, 심지어 80세에도 변화는 가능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65세 이후 건강에 해로운 술의 종류와 그 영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모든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메시지 요약. 노년기 신체는 다릅니다. 65세 이후의 몸은 알코올을 분해하는 능력이 크게 감소합니다. 젊었을 때 아무렇지 않게 마셨던 양도 이제는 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술에는 위험이 있습니다. 소주, 맥주, 양주, 막걸리, 와인 등 모든 술에는 노년기에 특히 위험한 요소가 있습니다. 건강에 좋은 술이라는 것은 사실상 신화에 가깝습니다. 가장 위험한 술은 습관적으로 마시는 술입니다. 특정 종류의 술보다 마시는 패턴과 빈도가 더 중요합니다. 매일 마시는 소량의 술이 가끔 마시는 많은 양보다 더 해롭습니다. 변화는 언제나 가능합니다. 65세, 70세, 심지어 80세에도 음주 습관을 바꾸면 건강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절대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인생의 황금기인 노년은 건강이 허락하는 만큼만 즐겁습니다. 술로 인한 일시적인 기분 전환이 장기적인 건강과 행복을 앗아가게 하지 마세요. 대신 다음에 집중해 보세요. 의미 있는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새로운 취미 발견하기, 규칙적인 신체 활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수면과 휴식, 이것들이 진정한 장수의 비밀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가장 건강하고 행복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현명한 선택을 통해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 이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면 이와 같은 건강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구독하기를 누르시면 노년기 건강, 행복한 노후 생활, 건강한 식습관 등에 관한 새로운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란에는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을 꼼꼼히 읽고 다음 주제 선정에 반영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